인덕터라는 부품을 말씀을 드릴게요. 코일 형태로 감긴 도선인데 전류가 넘칠 때 일시 저장했다가 이렇게 안정적인 전류를 형성하는데 어, 이렇게 하는 부품인데요. 어, 전기 에너지를 자기장 형태로 저장한다. 수동 전자부품. 전류가 흐르면 주변에 자기장을 형성하며 전류 변화의 반대 방향 유도 기전력을 만들어서 급격한 변화, 안정적인 전력을 위해서 전기를 저장하고 노이즈를 차단한다. 이렇게 <clears throat> 전류가 항상 일정하지 않고요. 어떤 상황의 변화로 막 넘칠 때가 있어요. 그때 이제 과도한 전류를 흡수해가지고 <laughs> 흡수해서 저장하고 했다가 나중에 또 그걸 풀어놓습니다. 아, 전류가 흐르면 아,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얘입니다. 얘. 얘. 이렇게 해서 전선을 도체를 코일을 모양으로 감아 만드는데 전류가 흐르면 자기장이 형성됩니다. 전류의 크기가 변하며 이 변화를 방해하는 방향 렌츠의 법칙으로 새로운 자기장이 만들어져서 기존 전류를 억제한다. <clears throat> 어, 이게 인덕터는 전류의 흐름을 부드럽게 만들고 고주파 노이즈를 제거하는 데 사용한다. 에너지, 전기 에너지를 자기 에너지 형태로 저장했다가 방출한다. 어, 인덕턴스의 헬, 단위는 헨리이고 회로, 회로기호는 코일 모양을 사용한다. 아, 이렇게 안정적인 전류를 위해서 잠시 일시 저장했다가 아, 그것을 다시 내놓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컨버터라는 것을 볼게요. 컨버터는 <clears throat> 교류를 직류로 변환시키는 장치인데요. 인버터는 어, 이렇게 직류를 교류로 변환시킨다. 이렇게 교류는 그 테슬라가 만들었고요. 인덕터 이렇게 직류는 에디슨이 만들었는데요. 일반적으로 직류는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그냥 쭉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송전 손실이 많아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렇게 전류를 보낼 때 이렇게 보다가 전압을 좀 높여가지고 전류의 세기를 높여서 이렇게 중간중간 매듭 구조를 만들어서 멀리 송전된다고 했는데요. 통신의 원리에서도 유선 안에서도 가능하고요. 무선 안에서도 가능합니다. 무선 전파할 때도 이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이에요. 또는 전력을 세기를 높이지 않더라도 다른 파형을 해가지고 뒷밀거리 앞물 밀어내는 식으로 하셔도 제 기술이다. 이게 이것은 이 원리는 인버터에서도 사용하고 <clears throat> 인버터에서도 사용하고요. 어디에서든 전력을 송수신하고 할 때는 다 이 기술이 사용돼요. 통신에서도 사용된다. 이 기술을 하시면 속도가 빨라지는데요. 하시면 제 기술이 멀리 전송할 수 있습니다. 네, 이것은 제 기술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일 초에 타타타타 이렇게 영 점 일 초, 영 점 오 초에 수많은 백 가지 파형을 만들어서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하거나 일, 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이렇게 하셔도 제 기술인데요. 전류를 한번 깜빡해 가지고 십육억 번 깜빡일 수 있거든요. 현재 레이저로. 근데 이거를 그래서 안녕하십니까, 어디 가시면 칠십팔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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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사하십니까? 칠십팔, 육십사, 이십사로 국제 표준으로 만들어 갖고 마음에 안 들면 다른 방식으로 하시면 돼요. 이것을 타타타타타타 그래갖고 칠십팔 전송하거나 할 수도 있고요. 전기가 <clears throat> 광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진법수도 할 수 있고요. 광시간, 아, 이게 그, 그 광시간, 광을 이렇게, 이렇게 한 이렇게 시간 길게 시간을 따라서도 할 수 있어요. 전력도 그렇게 했어요. 시간을 좀 길게 주고 이제 짧게 주고 그걸 통해서도 진법수로 바꿀 수 있어요. 그것도 이걸 통해서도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아니면 공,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것도 정해놓기 나름입니다. 이것을 여러 가지를 복합하셔도 제 기술이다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clears throat> 컨버터의 부품 원리는 전력 변환형 컨버터, 토크 컨버터로 변환되는 게 있는데요. 전력 컨버터는 인덕터, 인덕터 아까 전에 제가 과도한 전류를 수용하는 장치라고 말씀을 드렸죠. 스위치, 스위치는 이렇게 껐다 켰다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 여러분들 이렇게 집안의 조명도 껐다 켰다 하는, 아, 그것이 이제 스위치입니다. 다이오드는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그, 그 방향을 전기를 흐르게 하는 장치인데요. 어, 되게 다이오드가 있습니다. 음, 제 거는 제 거 다이오드는 금속 다이오드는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제가 독창적으로 작은 놈, 중간 놈, 큰 놈에서 한쪽으로 전류, 전기나 냉기의 열이 흐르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뭐, 이렇게 펠티어 소자 할 때도 써요. 그래서 이런 것을 이렇게 얇은 놈, 중간 두터운 놈, 아주 두터운 놈. 그래서 압력밥솥 같은 데는 주방 냄비에다 하거나 보일러 탱크 같은 데 이렇게 안쪽으로 하거나 건축용 판넬, 판넬에다가 양쪽으로 이렇게 배치를 해서 바깥에 온도, 또 안에 공구를 안에, 안에 온도는 이렇게 보존하고 바깥의 온도는 바깥의 온도를 차단시키는 이런 역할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금속으로 보통 만들어지는 건 금속 다이오드인데요. 이것을 쭈루루 배치하면 교류를 넣잖아요. 그럼 여기에 전기가 축적되어 한쪽 방향으로 직렬로, 직렬 전기로, 그러니까 직렬이란다, <laughs> 직류 전기로 네, 바뀌게 됩니다. 이것은 제가 고안한 방법인데요. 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그 금속에다가 약간 두텁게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뭐 태양광이라든지 이런 다결정의 단결정이 금속 알갱이가 카페시가 된다, 배터리가 된다. 그래서 쭈루루 이렇게 알갱이들을 놓고 금속 인쇄할 때도 이렇게 그거 금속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줄을, 금속 줄을 좀 더 두텁게 해서 넣는다. 이게 또 보면 금속 줄을 이렇게 두텁게 넣어줘요. 구리줄을. 뭐 그런 방식으로 하면 이게 오돌도돌하게 만들면 카페시다가 오돌도돌 넣어주거나 밴딩식으로 넣어주거나 금속을 추가해서 해야 된다고, 고장 많이 난다고 했죠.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이미터 베이스 컬렉터도 네, 반도체 이것도 두텁게 구리줄을 대중소를 하실 때 구리를 그어주면 전류 이동 속도가 빨라진다. 전류 고속도가 만들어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clears throat> 어, 이렇게 전력 컨버터, 이렇게 인덕터, 스위치, 다이오드를 이용해서, 그러니까 다이오드 이제 capacitor를 같이, 아까 제 거는 이거는 capacitor를 같이 할 수 있고, on off하면 트랜지스터가 됩니다. 그래서 어, 트랜지스터는 이렇게 그 스위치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전류를 넣었다 안 넣었다. 이를 이렇게 스위칭 동작으로 전압을 올리거나 내리면 인덕터의 자기장 에너지 저장 방출 원리를 사용한다. 저장했다가 넘치는 것을 댐처럼 받아들였다 다시 방출을 합니다. 다시 내놓습니다. 그래서 전류를 안정적으로, 전류가 어쩌다가 이렇게 급하게 흐를 때가 있어요. 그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때 이게 임시적으로 이렇게 넘치는 이렇게 물과 같은 걸 댐에서 저장했다가 이렇게 전기, 전기 댐이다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다시 그것을 이렇게 안정적인 전류 일정 값, 일정 값 이 정도 흘러야 되는데 과도하게 출력이 그때 이제 이것을 사용한다. 토크 컨버터는 어, 펌프, 터빈, 스테이터, 리액터로 구성된다라고 했는데요. 어, 이것을 토크 컨버터, 음, 엔진의 회전으로 어, 이렇게 펌프를 돌려서 오일을 펌핑하고 이 오일의 힘으로 터빈을 돌려 어, 변속기로 동력을 전달하는 유체 전달 방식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 전력 변환형 컨버터하고 토크 컨버터, 이게 자동 변속기, 이렇게 장기 전기차에 들어가는 이것이 종류가 틀려요. 그래서 어, 스테이터라는 것이 무엇인지 용어를 좀 알아봅시다. 음. 컨버터 스테이터는 자동 변속기 토크 컨버터의 핵심 부품이다. 자동 변속기, 차에 쓰는 자동 변속기, 옛날에는 수동이었죠. 이렇게 어, 터빈에서 나온 오일의 방향을 바꿔서 펌프 쪽으로 효율적으로 되돌려보는 역할을 한다. 이로 인해서 토크 증대, 증대, 가속, 가속력 향상 기능을 담당한다. 이렇게 단방향 클러치에 연결돼 한 방향으로만 회전한다. 컨버터 스테이터는 어, 그러니까 터빈에서 나오는 오일을 방향을 바꿔서 펌프 쪽으로 돌려내는, 그러니까 어, 터빈에서 펌프 쪽으로 오일을 되돌려 보내는 장치, 방향을 향하게 하는 장치를 통해서 토크 증대, 가속력이 향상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엔진의 정지에서도 동력이 부드럽게 전달되도록 돕는다. 유체를 방향을 전환시켜준다. 에, 터빈에서 돌리고 난 오일이 펌프, 임펠러라고 부르는데, 아, 이거 뭐 영어 몰라도 돼요. 그냥 펌프 이렇게 이제 그래서 그림을 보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음, 그냥 그냥 어, 그죠, 구글 찾아보세요. 찾아보세요.
<clears throat> 오일이 방향을 바뀐 오일이 펌프를 더 강하게 때리게 하여서 엔진 토크 이상의 힘을 만들어내서 가속력을 높인다. 이렇게 힘을 증가시킨다. 가속력을 증가시킨다. 예. 동력 손실 최소화. 특정 속도 이상에서는 스테이터가 자유롭게 회전하며 펌프와 터빈을 일치, 일체화시켜서 동력 손실을 줄인다. 그래서 스테이터는 어, 동력 손실을 최소화하는 능력도 있고, 이렇게 오일, 오일의 방향을 터빈에서 펌프로 오락하게 이렇게 돌리는 이런 방향 전환을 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결과는 가속력, 가속력 힘이 좀 더 세진다. 가속, 가속하는, 차가 가속하는 힘이 세진다. 위치, 펌프는 임펠러라고 하는데 터빈 사이, 펌프와 터빈 사이에 이 스테이터는 어, 이렇게 컨버터 스테이터, 이것은 존재한다. 그래서 어, 오일로 가득한 밀폐된 하우징 안에 있다라고. 유체 흐름을 조절한다. 이렇게 부드러운 동력 전환과 강력한 초기 가속, 이렇게 강력한 초기 가속을 담당, 담당하는 부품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전력 컨버터를 볼게요. 컨버터도 이렇게 종류가 다양하네요. 전력 컨버터는 어, 이렇게 파워 컨버터라고 하는데 전기 에너지 형태, 교류나 직류 이런 전압 주파수를 변환해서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바꿔주는 장치인데, 예, 직류 전지를 어, 어떻게 어떤 <clears throat> 잠깐만요. 이거를 잠깐만요. 에이씨와 디씨의 차이를 말씀드릴게요. 에이씨는 교류라고 하는데요. 전류 방향이 주기적으로 바뀌고, 그러니까 앞뒤로 바뀌고 전력이 세기도 이게 틀려지는 이런, 테슬라가 발견했는데요. 그래서 절 멀리 전송할 때 이게 에디슨이 하는 것처럼 쭉 보내니까 전력 손실이, 손실이 너무 많아요. 중간에 사라지는 전기가 많으니까 얘를 앞뒤로 앞뒤로 이렇게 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출렁이잖아요. 물결처럼. 그러다 보니까 전압의 세기도 틀려진 거예요. 저는 이제 전기선을 구리선을 대중소 피복 없이 이렇게 두께를 틀리게 하면 그럴 필요가 뭐 있냐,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하는데 주기 이렇게 주파수 종을 이게 이거를 이제 전기선 통신선 앞으로도 쓰이게 될 거예요.
무선 전송을 할 때도 이렇게 쓰이게 되고요. 서로 파형이 여러 개 전파를 묶어서 머스크의 뭐 위성통신이다 그러면 서로 파형이 된 레이저파를 묶어 쐈을 때 멀리 송수신하고 신호도 뚜렷한 기술인데요. 에이사 레이더에 썼을 때는 레이더 소자를 대중소하고 전력을 강중량으로 넣어서 팀별로 묶어서 이, 이걸 만드는데요. 팀별로 다양한 이렇게, 이렇게 영상 레이더 할 때도 이렇게 그 영상 레이더 때문에 레이더 소자를 최대한 그 역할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전력을 강중량으로 넣어줘요. 그 다음에 팀별로 묶어서 서로 파형이 있던 여러 개 전파를 묶어 쏘면 이것이 레이더 기판 같은 거 태울 때 먹통하고 미사일 같은 먹통, 전투기 먹통시키거나 지상 목표물을 먹통시킵니다. 이게 서로 파형이 되는 microwave 전파, 전파, 서로 파형이 적외파, 서계파, 음파, 기타 다른 음파를 섞어서 쏘면은 전파가 강하게 하나를 융합하는 현상이 일어나는데요. 그로 인해서 지상병력을 태우거나 대공방망이에서 이렇게 쏴가지고 어, 포탄 같은 거를 태우거나 회전 방식으로 돌려줘야 된다 그랬죠. 회전 방식으로 이렇게 돌려줘야 된다고. 안테나도 회전 방식으로 나가게 하는 안테나 만드시면 되겠죠. 중첩파에 서로 쐈을 때, 전파가 서로 중첩했을 때 강하게 번개치는 현상, 스파크 일어나 하늘에 고열이 일어난다고 말씀을. 그래서 드론 같은 거 잡거나 이렇게 때로 잡, 이렇게 드론 같은 하늘에 한 영역을 태우거나 전리층 태우는 무기로 들어간다 그랬죠. 영국에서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 이것을 실험했는데 드론 이백 대를 한꺼번에 잘했어요. 이것은 제 기술 같은데요. 네, 제 기술이면 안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하고요. 음, 교류는 전류 방향이 주기적으로 바뀌고 전압도 변하며 장거리 송전에 유리하고, 직류는 전류가 항상 한 방향으로 일정하게 흐르게 합니다. 테슬라는 그래서 예전 직류로, 이렇게 테슬라는 앞뒤로 이렇게 움직이다 움직이다 보니까 전류가 약간 출렁이는 게 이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아는 전류는 이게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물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제가 파동을 이루는 것도 그렇고 전류가 출렁입니다. 빛 같은 것도 이렇게, 이렇게 전자기파지만은 이렇게 어떤, 음, 어떤 것에 닿으면은 이렇게 굴절하기도 하고 튕겨져 나가기도 하고 특히 통과해서 변화하기도 확산하기도 하고 이렇게 변화의 특성을 보이는데요. 전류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전류도 물결처럼, 그래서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이게 전력의 세기가 출렁, 물결 출렁인 것처럼 그렇게 된다. 저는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어요. 네네. <clears throat> 그렇게 예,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가정용 어떤 가전제품에는 다 직류를 쓰고요. 일단 송전할 때는 이렇게 삼십, 삼백팔십짜리 삼상 쓰다가 그다음에 가정용으로는 이백이십 두 선짜리 있잖아요. 두 선짜리 이백이십 쓰고, 그다음에 가정용 있던 모터나 뭐 어떻게 뭐 티비나 이런 건 다 직류로 바꿔가지고 정, 직류 바꿔주는 전원 장치가 있는데 이게 이제 컨버터예요. 컨버터. <clears throat> 직류로 바꿔준다. 주파수는 오십 헤르츠에서 육십 헤르츠라는데요. 아니, 아니, 그, 그 교류가 주파수가 그래서 그다음에 주파수는 이렇게 없음. 이게 디씨는 직류는 전류가 항상 같은 방향으로 일정 흐른다. 전압 변환이 어렵죠. 원리가 단순하고 저장이 용이하고 전자부품에 안전하다. 이렇게 배터리, 예, 스마트폰, 노트북, 엘이디 중 모든 전자제품 매듭의 전원으로 이것을 쓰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직류 모터도 있고 교류 모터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이게 보통 가전제품은 전부 다 직류로 쓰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음, 이렇게 해서 시간에 따라서 에이씨는 전류의 방향과 크기가 주기적으로 바뀐다. 이렇게 앞뒤로 하다 보니까 출렁여서 전압이 세게 틀어지는, 이를 통해서 어, 전력 손실을 막는 방법으로 어, 테슬라가 개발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압을 쉽게 올리거나 내릴 수 있어서 변압이 용이하고, 전압을 음, 그러니까는 뭐 이렇게, 아, 이게 왔다 갔다 하는 속도를 빨리 하거나 느리게 하는 것을 통해 전압을, 전압의 전류의 세기를 바꿀 수 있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변압이 용이하고, 어, 전, 장거리 송전에 효율적이다. 음, 이렇게 끌어당기면 이쪽으로 이렇게 전압이 전류가 이쪽으로 오니까 이쪽으로 오잖아요, 방향을. 그럼 이게, 어, 전류가 많이 만들어지거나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가면 전류가 이렇게 분산되어서 이렇게 전압이 낮아지거나 이 소리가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예, 음, 제가 보기엔 그런 것 같아요. 네. 그 전력 컨버터는 전기 에너지 형태, 교류나 직류나 이런 거 전압 주파수를 변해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바꾸는 장치인데, 교류를 직류로, 그러니까 교류가 에이씨고요. 에이씨, 에이씨, <laughs> 교류, <laughs> 디씨, <laughs> 직류, 디씨, 직입, <laughs> 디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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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젤 이런 거. <laughs> 에이씨가 교류고, 아, 디씨, 디씨를 디씨는 예, 직류 이렇게 되겠습니다. 바꾸는 정류기로부터 디씨를 디씨로 바꾸는 디씨 디씨 컨버터가 있고, 디씨를 에이씨로 바꾸는 인버터가 존재합니다. 전자제품, 전기차, 아, 신재생 에너지 시스템 다양한 분야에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정류기는 뭐냐면 이렇게 에이씨를 디씨로 변환하는데요. 얘가 어댑터가 있어요. 어댑터. 어댑터 같은 게 뭐냐면, 어댑터가요, 이게 있는데, 어, 보통 이게 그 꽂아서 쓰시죠. 십이 점 오 볼트 이렇게 있는데 그게 어디 갔노?
십이 점 오 볼트 꼽는 거, 그걸 어댑터라 그러는데요. 아, 이게 어디 갔나? 어, 이런, 이런 것도 어댑터고요. 이런 것도 어댑터고, 그냥 크기가 약간 더 큰 것도 있어요. 예, 그런 것도 어댑터입니다. 근데 그 약간 크기 큰 게 어디로 갔지? 네, 네, 이런 것도 어댑터입니다. 십이 점 오 볼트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어댑터는 정류기 에이씨를 디씨로 변환한다. 이렇게 교류를 직류로 변환해서 쓴다. 이렇게 생각. 이게 이제 어댑터예요. 디씨 디씨 컨버터, 디씨 전압을 다른 디씨 전압으로 변환한다. 배터리는 이제 전압 조절할 때, 인버터는 여기서 그 인버터는 직류를 어, 디지 이렇게 해서 에이씨 이렇게 해서 디지가 직류고 에이씨가 교류예요. 태양광 발전이나 유피에스에 씁니다. 좀 헷갈리, 헷갈릴, 헷갈릴 때도 있죠. 에이씨 전원을 디씨로 바꿔주는 충전기 어댑터 가전제품. 그래서 교류 전원을 디씨로 바꿔가지고 가전제품 일반적으로 사용합니다. 고전력 배터리 전력을 맨날 이렇게 작동을 해야 되는데 전력 왔다 갔다 끌었다 하면 전력이 안정적으로 공급이 안 되니까 한쪽 방향으로 해가지고 전력 안정적으로 공급을 해야지 돌아갑니다. 전력 송전할 때는 이렇게, 이렇게 교류 형태로 앞뒤로 해갖고 송전할 때는 유리하지만 직접 쓸 때는 직류로 보통 많이 써요. 교류 모터도 있고 직류 모터도 있는데요. 그 전기차 고전압 배터리 전력을 차량 시스템용 저전압 디씨, 또 고전압 <clears throat> 직류, 구동용 어떤 에이씨로 교류로 변환한다. 재생에너지, 에, 태양광 풍력 발전의 출력을 최대하고 계통이 한다. 자, 유피에스는 정전시 배터리의 디씨 전력을 에이씨로 어, <clears throat> 변환하여 공급한다. 유피에스 정전시 배터리 디씨 전력을 배터리에 저장될 때, 그래서 컨버터는 우리가 사용하는 다양한 전자 가전제품에서 이런 전자기의 전력이 원활하게 작동하도록 전기를 에, 그렇죠, 교류 전기를 직류로 바꿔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유피에스를 볼게요. 유피에스가 무슨 말인지. 유피에스란 이게 음, 정전 시에 배터리의 디씨 전력을 에이씨로 변환하여서 공급한다. 직류로 저장되어 있던 거를 예, 교류로 변환해서 공급하는데요. 그래서 무엇인가 잘 볼게요.
무정전 전원 장치인데요. 정전 시에도 연결된 기기에 일시적으로 어, 전원을 공급하여서 시스템 중단이나 데이터 손실을 막아준다. 이렇게, 이렇게 주 전원이 끊겼을 때, 갑자기 정전이 됐을 때, 끊겼을 때 배터리나 축전지에 저장된 에너지로 일정 시간 동안 전력을 공급하여 비상 발전 장치까지는 아닌데 그냥 아, 비상 배터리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서 어, 컴퓨터, 서버, 의료, 의료기기, 자동화 설비, 중요한 장비들이 안전하게 종료, 지속 작업을 지속할 수 있도록 시간을 벌어줍니다. 무정전 전원장치 유피에스. 그래서 병원 데이터 센터, 은행 에이티엠, 공장 자동화 시스템, 전력 공급 중단이 치명적인 곳에 필수적으로 설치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일피에 일상, 일상적으로 유피에스라고 하는 무정전 전원 장치를 갑작스런 정전 났을 때 전기를 공급한다. 이렇게 어, 어, 이렇게 뭐 이렇게 생각합니다. 직류로 보관했던 거를 교류로 보통 이렇게 음, 이렇게 합니다. 이거를 이것은 개념만 이해하면 우리가 이렇게 기술에 대한 두려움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아, 컨버터. 전력의 형태나 특성. 전력 컨버터는 전력의 형태를 변화시켜서 전력 조건을 다른 걸로. 직류를 교류로 바꾸는 것은 인버터라고 하고요. 그래서 어, 이렇게 보통 배터리에는 직류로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직류를 다른 직류로 변환시키는 것은 디씨디씨 컨버터. 컨버터는 이제 직류로 변환하는 장치, 직류로 변환하는 장치고 인버터는 교류로 변환하는 장치입니다. 또 교류 직류를 직류로 바꾸는 것은 정류기라고 하고, 음, 그래서 교류 전기를 직류로 변환시키는 건 정류기, 이렇게 스마트폰 충전기 이렇게 되겠습니다. 스마트폰 충전기가 어떻게 됐나 볼까요? 스마트폰 충전기 보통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그래서 어, 이렇게 교류를 직류로 변환시켜 준다. 어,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댑터도 있고 좀 이것도 어댑터라고 그러지 않을까요? 근데 이거는 이제 그 스마트폰 충전기니까 이것은 전력망의 교류 전기를 대부분의 전력이 필요한 직류로 변환시킨다. 이거는 정류기라고 부르네요.
그래서 컨버터는 디씨 디씨 변환, 직류 정압의 직류 전압의 크기를 높이거나 낮추어서 안정적인 전압 공급하는데 배터리 구동장치, 전기차 시스템이 들어가고요. 예, 디씨 에이씨 변환, 인버터는 직류를 교류로, 교류로 변환시켜 전압의 주파수를 조절한다. 그래서 어, 어, 뭐죠, 이렇게 직류를 교류로 변환시킨다. 유피에스, 유피에스라고 그러는 부-, 그래서 정전 나갔을 때도 필수적으로 유피에스를 넣는다고, 이렇게 무정전 이렇게 전원장치 이렇게 해서 태양광 발전 시스템, 에이씨 에이씨 변환, 교류의 전압이나 주파수를 변환한다. 그래서 어, 에이씨는 교류를 이렇게 어떤 그 전압을 이렇게 전력의 크기를 틀리게 만들어서 변환시켜준다. 이렇게 뭐 약하게 쓸 수도 있고 강하게 쓸 수도 이렇게 공급을 해준다. 이 말씀 에이씨 에이씨 변환. 그래서 핵심 역할은 컨버터는 불안정한 전압을 안정화하거나 장치에 맞는 전압으로 이렇게 전력의 크기를 틀리게 해서 보낸다. 전력 효율 증대에서 어, 이렇게, 음, 이렇게 해서 이제 알아놓으시면 되겠어요. 상식적으로만 알아놓으시. 이걸 안 한다, 한다 해서 기술이 이렇게 개발되는 건 아니에요. 용어를 많이 한다 해서 똑똑한 건 아닙니다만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용어이기 때문에 아, 이런 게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기술 개발할 때 도움이 되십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용어를 많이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입니다. 또는 기술을 개발하는 능력이 중요한 것이지 용어를 안다 해서 엄청난 기술자가 아니다. 이런 것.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사용되는 용어이기 때문에 직업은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이해를 좀 해야 된다라는 거. 직업이면 이제 그 용어에 많이 접하다 보니까 몇십 년이든 뭐 이렇게 공부하다 보면 익숙해집니다. 현장에서 이렇게 딱 보고 하면 너무 쉽죠. 그게 제 현장에서 도제 교육을 해서 어떤 기술자, 기술자 가르쳐주면 말로서 가르쳐주는 게 문서로 가르쳐주면 몰라요. 자기 혼자서 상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추상적인 거고, 말로서 직접 도제 교육을 통해서 직접 현장에서 기술 교육을 해주면 가장 빨리, 의사도 그렇게 가르치고요. 교수도 강의실에서 가르치지만 실제 교육은 이렇게 실험실, 연구실에서 가르쳐주면, 그래서 조교로 들어가려고 하는 이유가 있는데, 그래서 그거를 같이 배우면서 그것을 배울 기회가 학생들에게 문서적으로 배우거나 책으로 배우잖아요. 그래서 강의실에 배워도 이해를 못하는 경우가 대다수예요. 그래서 어떤 연구 동호회에 참여해 가지고 직접 그것을 해보셔야 됩니다. 추상적으로 이렇게 하는 거, 머리로 상상하는 거하고 각자 직접 보면서 이렇게 설명을 듣는 거, 그 다음 자기가 직접 작동을 해보거나 만들어 보거나 하면, 그래서 동호회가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하다 보면 남들이 이렇게 알지 못하는 지식을 많이 알게 되겠죠. 그래서 동호회 같은 것도 나쁘진 않다. 직접 자신이 학원에서 강의하는 것, 학교에서 강의하는 것만으로는 추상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장님이 더듬어가면서 추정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제대로 된 지식을 익힐 수 없어요. 현장에서 그냥 가르쳐주면, 아, 이게 너무 쉽게 문서적, 문서적으로 막 이렇게 두툼한 것도 간단하게 몇 시간 안 걸쳐서 다 가르쳐주거나, 예, 그렇습니다. 네네. 그래서 지금 제가 동영상을 어느 정도 좀 과학기술에 좀 기여를 할까 해서 이렇게 동영상 제작해서 용어라든지 여러 가지 것을 개념을 이해하는 식으로 전달해 드리는 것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가장 빨라요. 수많은 기술을 어떻게 일 초 안에 다 알겠습니까? 심화학습을 하고 싶으면 구글을 통해서 공부하세요. 저도 구글을 통해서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기술을 만들어내는데 전혀 전혀 지장이 없었다. 그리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수많은 아이디어를 막 엄청나게 샘솟듯이 주시는 것 같아요. 네, 그게 제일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교회에서 이런 말하면 이상하지 않죠. 교회 밖에서는 이해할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기도할 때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하십시오. 네. 그래야지 응답 옵니다. <laughs> 저는 기도응답을 믿어요. 교회에서는 기도응답을 누구나 믿는답니다.